안녕하세요. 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 이찬원도 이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10월 26일 프루덴셜 센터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바람이 불고 햇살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푸른 물결 손짓하며 부르네.
안녕하세요. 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 이찬원도 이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10월 26일 프루덴셜 센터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바람이 불고 햇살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푸른 물결 손짓하며 부르네.
안녕하세요. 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저 이찬원도 이 불후의 명곡 in US 특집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10월 26일 프루덴셜 센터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바람이 불고 햇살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푸른 물결 손짓하며 부르네.